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의 핵심을 알려주는 토크아이티 세미나 고우성 피디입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데브옵스를 이루는 분석, 아키텍트, 개발, 시스템 관리 등 네 개 분야의 역할을 프로세스 관점으로 살펴보면서 우리나라의 현실적인 환경에서 어떤 부분에 더 집중해야 될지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데브옵스 비슷하게 하려면 분석자, 아키텍트, 개발자, 시스템 관리자 이 네 개 역할자가 분명하게 나눠져서 전문성을 갖춰야만 됩니다. 음. 이제는 이게 급선무예요. 그러면 분석자는 고객의 요구를 수집해서 유엑스 설계, 사용자 경험 설계, 데이터 모델링, 이 시스템에 필요한 모든 정보에 대한 정의, 그 다음에 이 기업용 소프트웨어일 경우에 프로세스 설계, 음. 이건 기본 해야 돼요. 그럼 이제 이거를 하고 나면 여기서 사용 사례들이 아주 systematic하게 도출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사례를 도축한 다음에 사용 사례의 구체적인 실행 그 스텝들을 시나리오로 작성까지 해야 돼요. 요구 스펙을. 음. 그럼 거기서 테스트 케이스가 나오고 이제 실제로 개발해야 될 사용 사례의 구체적인 예, 코딩 어, pseudo code 수준으로 나오는 거예요.
음.
그 이렇게 해서 예, 요구 개발될 기능들이 상세하게 정의가 되면 이 기능들을 이제 어떻게 구현할 건가 해서 아키텍처를 잡아야겠죠. 음. 그래서 technical architecture, 어떤 플랫폼을 쓰고 어떤 툴을 쓰고 어떤 라이브러리를 쓰고 이 구성해야 되고 그 위에서 애플리케이션을 에스오에이로 해서 서비스들을 어, 도출해 줘야 돼요.
음.
그래서 전체적인 아키텍처 baseline이 나오고 전체적인 에, 요구 사항이 기능 요구 사항이 나오면 이제 개발로 들어가죠.
음.
개발로. 그래서 이제 agile하게 가야 되니까 이제 스크럼 방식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한 번 개발해서 릴리즈하는 사이클을 스프린트라 그래요. 스프린트, 요번 스프린트가 예를 들어서 한 달이라 그래 보세요.
음.
그러면 다섯 명이 한 달 동안 개발하는데, 어, 그 다섯 명이 한 달 동안 여기서 개-, 분석자가 준 사용 사례들 중에 어떤 거를 얼만큼 개발할지를 여기서 정해야죠. 그래서 그게 이제 planning poker game 한다 그러는데, 예, 그래서, 어, 골라요.
음.
우리가 음. 개발할 걸 골라서, 어, 사회 개발자가 이제 나눠 가지겠죠. 음. 그래서 요번에 백 개를 개발하자, 요번 한 달에. 그러면 한 명이 이십 개씩.
네.
예, 그래서, 어, 한, 한 달이 대강 이십 일이니까 음. 하루에 평균 한 개씩 개발하는 꼴이 되겠죠. 그래서 계획을 잡으면 요번에 개발할 use case 백 개를 구현하기 위해서 자바를 쓰든 C샵을 쓰든 object oriented program에서 우리가 짜야 될 클래스들, 설계를 해, 미리 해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요번 이 백 개의 use case를 한- 만들려는데 우리가 설계해 보니까 오십 개의 클래스가 필요하다.
음.
그럼 그 오십 개 클래스의 상세 스펙을 다 같이 모여서 짜요. 그게 CRC card game 한다 그래요. Class Responsibility Collaboration Card Game 한다 그래요. 그래서 그게 결국엔 도메인 모델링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개발할 클래스들의 에, 상세 설계 및 클래스 간의 dependency에 대한 상세 설계를 UML 클래스 다이어그램으로 정의를 tool에다 딱 해서 그걸 놓고 이제 각자 use case 개발해야 돼요. 그래서 클래스에 아직 method의 로직은 없지만 클래스의 필드들, 필드 타입, 그 다음에 클래스마다 method 및 method의 signature까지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클래스 인터페이스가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use case 짤 때 내가 세 개 짜는데 다섯 개 남의 거를 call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럼 다섯 개 call할 때 내가 어느 method에 어떤 input argument로서 어떤 아웃풋 결과인지를 알아야 짤 거 아닙니까?
네네. 음.
그래서 이게 필수로 있는 거예요.
음.
마이크로소프트니 구글은 반드시 이걸 하게 돼 있어요. 코딩 들어가기 전에. 이게 있으면 이제 에, 우리가 짜야 될 소스 코드에 skeleton code까지 자동 생성됩니다.
네.
그 skeleton code가 있고 그 다음에 앞에서 내놓은 test case가 있죠. Test case는 분석자가 만들어 줘야 돼요. Skeleton code를 가지고 method를 짜서 채워 넣으면서 그 이제 각 use case마다 이미 백 퍼센트 coverage, 팔십 퍼센트 이상 coverage에 test case가 있으니까 그걸 테스트 코드를 짜서 테스트 코드 짜고 소스 코드 짜고 테스트 코드 짜고 소스 코드 짜고 하면서 use case별로 이제 실제 unit test를 끝내면서 코딩을 마감하죠.
음.
어, 그리고 이제 하루에 적어도 한 번 이상 개발자들이 만들어 놓은 코드들을 마스터에 전부 trunk에다가 어, merge를 해서 어, backing 서비스 다 해서 build를 해서 거기 integration test, 자동화된 integration를 돌려서 버그가 있는지 보고 혹시라도 버그가 있으면 버그를 다 청산하기 전에는 절대 새 코드를 못 짭니다.
네.
데브옵스에서는.
음.
그래서 항상 씨아이가 끝났을 때는 버그가 하나도 없는 애플리케이션 전체 baseline이 확보가 돼서 hot이라도 나가 release 하겠다면 release 할 수 있어야 돼. Deployable한 bug free, zero bug baseline이 항상 준비돼 있어야 돼. Acceptance test는 이제 씨디에서 하지만.
네네네. 음.
어, 그게 아주 필수입니다. 어, 그래서 그걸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배포 주기가 오면은, 에, 관리자, 어, 운영 쪽에 넘어가서, 어, CD 파이프라인 가지고 배포하고, 운영 모니터링 들어가고, 모니터링 한 결과들을 다시 예, 피드백을 개발자한테로, 분석자한테로 넘어가죠. 그래서 고객들이 이런 건 좋아하고 이건 싫어요. 뭐 에이비 testing을 하지 않습니까? 또 요번에 업그레이드한 new feature들 중에 이건 아주 싫어하고 이건 아주 좋아하고 막 쫙 나와요.
네네.
그래서 소위 pivot or persevere 그러죠. 어떤 거는 잘라내고 어떤 거는 발전시켜 나가고 그 피드백을 가지고 계속 소프트웨어를 고객이 사랑하는 소프트웨어로 만들어 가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이게 전체 프로세스인데, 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요 요구사항을 수집해서 요 아키텍처 설계까지는 보통 해외에서는 디자인 씽킹을 써요. 그래서 여기서 loop이 돕니다.
음.
이거 한 방에 가질 않아요.
네네. 음.
요 안에서도 아직 코딩은 안 했지만 모델을 가지고 고객하고 계속 협의를 하면서 이게 validation 합니다. 이렇게 하면 정말 당신 회사가 발전하겠소? 고객한테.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conceptually validation을 다 해요. 그래서 고객이 와, 이거 좋다. 이거 빨리 개발해줘. 그러면 일로 넘어가. 어, 그래서 넘어가면 스크럼 방식으로 한 달이면 한 달, 이 주면 이 주, 일 주, 지금 같으면 하루에 스무 번 도는 거죠.
음.
이게 뺑뺑뺑 개발이. 스크럼이. 그 스크럼에서 실제 개발하고 CI/CD 여기는 익스트림 프로그래밍 방법을 쓰고 있는 거고. 그죠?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피드백을 받아서 다시 반영하는 이거를 린스타트업 프로세스라 그래서 build, measure, learn.
음.
build, measure, learn을 반드시 돌려야 된다. 그래서 데브옵스는 이게 다 합쳐져 있어요.
네네.
음. 디자인 씽킹, 스크럼, 엑스피, 린 스타트업이 선진국의 데브옵스는 어느 조직이든 좀 이제 선진 기업들은 이 네 가지가 합쳐져 있는 프로세스를 돌리고 있어요. 음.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게 이제 문화적으로 바로 수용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음. 또 고객들이 그렇게 responsive를 안 하죠, 되게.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아, 이렇게 하면 좋겠다 하는 그 왜 해야 되는지 그 동기를 좀 이해한 다음에 우리 실정에 맞게 조금 토착화를 해야 돼요.
음.
미국 사람 하는 대로 또 다 할 수가 없어요. 왜? 고객들의 이 culture가 다르고 우리 또 개발 조직의 culture가 다르고 또 우리가 지금까지 해온 관행이 또 다르고 또 우리가 가지고 쌓아온 역량이 또 달라.
네네.
그래서 우리 수준에 맞게 하나씩 풀어가야 돼요.
음.
어, 그래서 이거는 당장 이래 하라는 소리는 아니고 이게 가장 ideal한 모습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음.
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면 국내 기업에서 프로세스를 어떻게 해나가느냐, 발전 개선하냐. 그러면 우선 요구 분석은 강화해야만 돼요. 그래야 테스트 케이스가 나오고 또 설계도 할 수 있어요. 요구 분석 자체가 흔들리면 이게 맹장, 마, 뭐, 뭐 시작 자체가 이거는.
음.
그래서 이거는 어, 그 분석자를 반드시 키우셔야 됩니다.
분석자는 도메인만 아는 사람으로들 돼 있어요. 한국에 많이. 그러면 안 돼요. 개발자 출신으로 개발도 훤하고 기술도 훤하면서 이 애플리케이션 도메인을 꿰뚫어보고 창의적이고 혁신을 일으키는 사람이에요.
네.
음. 굉장히 중요한, 제일 중요한 사람이 어떻게 보면. 그래서 스크럼에서는 그걸 프로덕트 오너라 그러죠. 이 제품의 주인이라고 보는 거지. 그래서 이거 꼭 신경 쓰셔야 되고, 아, 그 다음에 이제 개발자가 테스트 주도 개발을 꼭 해야 돼요. 그래야 테스트 자동화가 가능해지고, 테스트 자동화를 안 하면은 CI/CD 하지 마세요.
음.
하나만 해요. 그러면 데브옵스는 끝이요.
음.
그러니까 일, 이가 안 되면 데브옵스는 생각을 하지 마세요. 그냥 지금처럼 하면 돼요. 보나마나 실패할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한, 한 조금 더 욕심을 내면 이 소프트웨어 상세 설계, 객체 설계를 좀 개발자한테 가르쳐서 어, 이 변경이 했을 때 에러가 도입되지 않도록 가독성, 변경 용이성, 재사용성을 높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Refactoring. 어, 그걸 또 해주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CI/CD 요, 요, 요 부분을 역량을 강화해서 에, 빌드, 배포를 빨리 잘 할 수 있게 한다.
네. 박준성 회장의 소프트웨어 개발 관련 교육 콘텐츠가 관심 있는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볼 수 있고, 강의나 컨설팅 관련 문의는 여기 메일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신 이 세미나 영상은 제가 진행하는 토크아이티의 토크형 웨비나 내용 일부를 재구성해서 스토리텔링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회사의 솔루션이나 신기술에 대한 자연스러운 토크형 웨비나를 진행하면서 지금 보신 세미나 같은 영상을 제작하는 것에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서비스 내용을 보실 수 있고, 여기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기업 디엑스를 가속화시키는 소프트웨어와 사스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소프트웨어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